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4개월째인데 부동산 대책을 벌써 3번이나 발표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값은 여전히 꿈쩍도 안 하고 오히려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럴까요? 정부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전문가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 3가지를 낱낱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실거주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집을 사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첫 번째 대책부터 간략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책은 2025년 6월 27일에 발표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지 고작 23일 만이었죠. 제목은 가계부채 관리 강화. 한마디로 대출을 막겠다는 겁니다. 이 대책의 가장 큰 내용은 뭐였을까요? 바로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한 겁니다. 수도권과 규제지역 안에서요. 6억이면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다주택자든 실수요자든 구분 없이 똑같이 적용했다는 겁니다. 젊은 부부가 결혼해서 첫 집을 사려고 해도, 투기꾼이 세 번째 집을 사려고 해도 똑같이 6억 원까지만 빌려준다는 거죠. 정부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돈줄을 막아서 수요를 억제하겠다는 거였어요. 사람들이 돈을 못 빌리면 집을 못 사겠지, 그럼 집값이 안정되겠지, 이런 논리였습니다. 실제로 어땠을까요? 단기적으로는 대출 건수가 줄어들긴 했습니다. 은행 창구에 대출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이 확 줄었어요. 하지만요, 집값은 안 떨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공급이 없는데 대출만 막아서는 소용없다고요. 쉽게 말해서 집이 부족한데 돈만 못 빌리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현금 가진 사람들만 집을 사게 되는 거죠. 결국 서민들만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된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출 규제 필요한 걸까요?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런데요, 정부도 이 문제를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달 반 뒤에 두 번째 대책을 발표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이번엔 제목부터 달랐습니다. 공급 확대 대책. 아, 이제 집을 짓겠다는 거구나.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습니다. 정부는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수도권에 연간 27만 가구를 짓겠습니다. 2030년까지 총 135만 가구를 공급하겠습니다. 숫자만 들으면 엄청난 양이죠? 27만 가구면 거의 중소도시 하나 규모입니다. 분당의 가구 수가 18만 가구인데 거의 분당의 2배수 수준의 가구를 짓는다는 게 그렇게 현실적인 것 같진 않습니다. 정책을 보면 사람들은 희망을 가질 수도 있을 텐데요. 드디어 집이 많이 나오겠구나. 그럼 집값이 안정되겠지.
그런데요, 여기에도 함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언제 지어질까요? 집은 발표한다고 바로 생기는 게 아닙니다. 토지 확보하고 인허가 받고 착공하고 완공까지 최소 10년에서 15년은 걸립니다. 2030년까지 135만 가구? 지금 당장 집 사려는 사람한테는 소용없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발표와 동시에 뭘 했을까요? 놀랍게도 대출 규제를 더 강화했습니다. 규제 지역에서 담보 인정 비율을 50%에서 40%로 낮췄어요. 무슨 뜻이냐면 10억짜리 집을 사려면 전에는 5억까지 빌릴 수 있었는데 이젠 4억까지만 빌릴 수 있다는 겁니다. 1억을 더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한 손으로는 공급한다고 하면서 다른 손으로는 대출을 더 조인다. 이게 말이 됩니까? 시장에서는 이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발표만으로는 부족하다. 실제로 집이 나와야 의미가 있다. 대출 규제만 강화하면 결국 부자들만 집 사는 세상이 된다. 실제로 어땠을까요? 집값은 계속 올랐습니다. 특히 서울 강남권은 전혀 꺾이지 않았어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공급 계획은 미래의 이야기고 지금 당장은 집이 없으니까 수요는 여전한데 공급은 부족하니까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1차 대책은 대출 규제, 2차 대책은 공급 발표의 대출 규제 강화. 그런데 집값은 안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어떻게 했을까요? 더 강력한 대책을 들고 나옵니다. 바로 3차 대책인데요. 이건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2025년 10월 15일 출범 4개월 만에 세 번째 대책. 제목은 초강도 규제 패키지. 서울 전 지역에 그것도 3중 규제를 때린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강력했냐면 많은 전문가들이 이 정도까지는 예상 못했다고 할 정도였어요. 과연 3차 대책은 무엇이었고 왜 집값은 계속 오르는 걸까요? 전문가들이 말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사려고 할 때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자, 이제 가장 강력했던 3차 대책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0월 15일 정부는 초강도 규제를 발표합니다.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먼저 범위부터 어마어마했습니다. 서울 전체 25개 구 그리고 경기도 12개 지역을 동시에 묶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지구, 토지 거래 허가구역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지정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서울에서 집을 사려면 이제 정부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마음대로 못 산다는 거죠.
두 번째, 갭 투자를 전면 금지했습니다. 갭 투자가 뭐냐고요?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걸 말합니다. 예를 들어 10억짜리 집을 살 때 전세 7억을 끼고 나머지 3억만 준비해서 사는 거죠. 이걸 이제 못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고가주택 대출을 대폭 줄였습니다. 15억 원 넘는 집은 주담대를 최대 4억 원까지만 빌려줍니다. 25억 원 넘는 집은 2억 원까지만 빌려주고요. 생각해보세요. 20억짜리 집을 사려면 대출은 겨우 2억, 나머지 18억은 현금으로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번째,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는 실거주 요건까지 강화했습니다. 집을 사도 실제로 거기서 살지 않으면 허가가 안 난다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이 정도면 집값 잡히겠네. 그런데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발표 직후 한 달 동안 서울 집값은 오히려 더 올랐습니다. 특히 강남 3구는 상승폭이 더 컸어요. 대체 왜 이럴까요? 전문가들이 분석한 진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공급이 없습니다. 규제를 아무리 강하게 해도 집 자체가 없으면 소용없다는 겁니다. 서울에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 2024년에 몇 가구였는지 아세요? 겨우 2만 가구도 안 됩니다. 수요는 넘쳐나는데 공급은 턱없이 부족한 거죠. 두 번째 이유, 규제가 강할수록 오히려 집값이 오른다는 역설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이렇게 강하게 규제한다는 건 앞으로도 집값이 계속 오를 거라고 정부 스스로 인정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이라도 사야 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 부자들은 규제를 비켜갑니다. 대출 못 받으면 어떻게 하죠? 현금으로 삽니다. 갭 투자 못하면 그냥 현금으로 삽니다. 결국 규제가 강해질수록 돈 많은 사람들만 집을 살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이유, 심리적 요인입니다. 지난 20년간 한국 부동산 역사를 보면 규제 후에 잠깐 주춤했다가 결국 다시 올랐습니다. 사람들이 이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떨어진다 해도 어차피 다시 오를 거라고 믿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질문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특히 실거주 목적으로 집을 알아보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조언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정부 정책은 계속 바뀝니다. 6개월, 1년 정도는 지켜보는 게 현명합니다. 두 번째, 실거주 목적이라면 가격보다 삶의 질을 우선하세요. 병원 가깝고 교통 편하고 조용한 곳, 이런 조건이 집값보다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 서울 고집하지 마세요. 경기도 외곽이나 지방 중소도시도 좋은 선택입니다. 특히 의료 인프라 좋은 곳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대출 규제 때문에 무리하지 마세요. 현금 여유가 충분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안전합니다. 노후의 빚 때문에 고생하시면 안 되잖아요. 다섯 번째, 전세보다는 월세나 자가를 고려하세요. 요즘 전세 사기도 많고 전세 구하기도 어렵습니다. 여섯 번째, 주택연금 같은 제도도 알아보세요. 이미 집이 있으신 분들은 주택연금으로 생활비를 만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재개발, 재건축 지역은 피하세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추가 부담금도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4개월 동안 3번의 부동산 대책을 냈습니다. 1차는 대출 규제, 2차는 공급 계획의 대출 규제 강화, 3차는 초강도 3중 규제였습니다. 하지만 집값은 안 잡혔습니다. 왜일까요? 공급은 없고 규제만 강해지니까 결국 현금 가진 사람들만 집을 사는 구조가 됐기 때문입니다. 시니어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실거주 조건을 우선하시고 무리한 대출은 피하세요. 집값은 결국 수요와 공급으로 결정됩니다. 정부 정책도 중요하지만 본인에게 맞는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부동산, 연금, 기타 분양 정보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 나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로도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